아하, 꼬리야, 저것 봐. 재밌다.
어, 누구지? 택배 아저씨네. 우와, 택배다. 트리야, 트리야, 택배 왔어.
와, 뭘까 뭘까. 내가 열어볼게.
뭐야, 뭐가 왔어?
와, 돈가스가 맛있겠다.
트리야, 냉장고에 넣어.
응, 알았어.
트리야, 우리 배고픈데 음, 라면 먹을까?
좋아.
그럼 넌 이거, 난 큰 거. 어, 배불러.
아, 배불러. 컵라면 쓰레기는 내가 치울게. 스티로폼에 같이 버려야지.
어, 목말라. 어, 시원한 물. 음? 이렇게 버리면 안 되는데. 트리야,
왜?
이거 봐봐. 이렇게 같이 버리면 어떡하니? 이건 색깔 있으니까 재활용이 어렵잖아.
음, 소각이구나.
그리고 이건 물로 한번 헹궈서 이물질을 없애야 돼.
그래야 재활용이 잘 되는구나.
우리 이제 쓰레기 버리러 가볼까?
쓰레기를 버리러.
우리 분리배출 한번 해볼까?
내가 할게. 스티로폼은 여기.
어, 스티커가 붙어있네. 트리야! 스티커랑 테이프는 떼고 버려야지.
아, 몰랐어. 이렇게 떼서 버릴게.
그래, 잘했어. 이 아이스팩 말이야. 박스에 같이 버리면 안 된다고.
따로따로 버려야 되는구나.
아이스팩은 재활용이 안 돼.
그럼 소각으로. 알려줘서 고마워.